노자 사십구. 성인은 정해진 마음이 없어서. 성인 무상심, 이백성심 위심. 선자 오선지, 불선자 오역선지, 덕선. 신자 오신지, 불신자 오역신지, 덕신. 성인 제천하, 흡흡위 천하 홍기심, 백성계 주기이목. 성인계 해지. 성인은 정해진 마음이 없어서 백성의 마음을 자신의 마음으로 삼는다. 착한 이나 착하지 않는 이나 나는 다 착하다고 하니 결국 모두 착함을 얻고 미덥거나 미덥지 않거나 나는 다 믿으니 결국 믿음을 얻는다. 성인은 세상 속에 계시면서 온 천하와 그 마음을 함께 하나니 성인은 모두를 어린아이처럼 대한다. 오십. 세상에 태어났다가 죽으면 되돌아가는데. 출생 입사 생지도 십유삼, 사지도 십유삼, 인지생 동지사지, 역 십유삼, 부하고 이기생생지후, 계문 선섭생자, 육행 부도시 불, 불우시호, 입군 불피갑병, 시무소투기각, 호무소조기조, 병무소용기인, 부하고 이기무사지. 세상에 태어났다가 죽으면 되돌아가는데 제대로 사는 이들이 열에 셋인데 죽는 이들이 열에 셋인데 잘 살다가 죽을 곳으로 가는 이들이 또한 열에 셋이 있다. 왜 그런가? 너무 잘 살려고 하기 때문이다. 듣건대 삶을, 삶을 잘 기른 이는 무틀 다녀도 맹수를 만나지 않고 전쟁터에서도 병기에 다치지 않는다고 한다. 매뿔소는 그 뿔로 받을 곳이 없고 호랑이는 그 발톱으로 할킬 곳이 없으며 무기는 그 칼날로 찌를 곳이 없는 것은 무슨 까닭인가? 죽을 짓을 하지 않기 때문이다.
오십일. 도는 낳고 덕은 기르니 도생지 덕축지 물형지 세성지 시이 만물 막부존도의 귀덕. 도지존 덕지귀 부막지명이 상자연. 고 도생지 덕축지 장지육지 정지독지 양지복지 생이불류 위이불시 장이부재 시위현덕. 도는 낳고 덕은 기르니 사물들이 나타나서 형세로서 완성된다. 이 때문에 만물은 도를 간직하며 덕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요. 도를 높이고 덕을 귀하게 여김은 시키지 않아도 언제나 저절로 그러한 것이다. 도는 낳고 덕은 기르니 키워서 길러주고 성숙시켜 여물게 하며 보살피고 덮어준다. 낳되 소유하지 않고 일하되 자랑하지 않으며 길러주되 주제하지 않으니 이를 현묘한 덕이라고 한다. 오십이. 천하의 만물에는 시원이 있어서 천하유시 이위 천하모 기득기모 이지기자 기지기자 부수기모 몰신불태 색기태 폐기문 종신불근 계기태 제기사 종신불구 견소왈명 수유왈강 용기광 복귀기명 무유신앙 시위습상. 천하의 만물에는 시원이 있어서 그것이 천하의 어미가 되나니 어미를 얻어서 자식을 알고 자식을 얻어 알아서 다시 그 어미를 지킨다면 평생 위태롭지 않을 것이다. 그 입구를 막고 그 문을 닫으면 평생토록 수고롭지 않으나 그 입구를 열어둔 채 일하려고 하면 끝내 해결하지 못한다. 작은 것을 보는 것이 밝은 것이고 부드러움을 지키는 것이 강한 것이다. 지혜의 빛을 쓰되 다시 본래의 밝음으로 돌아가야 몸에 재앙을 남기지 않으리니 이것이 영원함을 익히는 것이다.